사실 오늘 나올 이분하고는요, 저하고는 태어나서 딱 한 번 만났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아주 짧지만 강력한 만남을 가진 분이에요.
아, 저한테는 여자친구입니다, 그냥.
네네. 아, 그래요?
네.
네, 어서 오세요.
백 명의 남자를 사귀고 싶고.
앞날을 내다보고 계약 결혼.
감독님을. 테이블 밑으로 내 손 잡아놓고 왜 너랑 결혼해?
성형에 대한 권유는
비명도 안 지르고 희대의 사기극이다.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
내가 문소리랑
이까지
아무 일도 없어요, 아무 일도 없어요.
뻥치시네.
제발 좀 그만하세요.
남자친구 있는
남자친구한테.
과거 캐는 프로예요? 저희 사랑을 한번 시험해보겠어요. <laughs>
연기 비결이 입금.
십구 금도 많아요. 어머! 편집해서 이건 아닌데 삐! 아리아리라. 아리아리여라. 뚜바뚜야야. 저 반하셨군요.
예, 다리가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니, 더 아름다우신 분이. <laughs> 왜 그래?
아니, 정말 극세사 다리 일명 요즘 유행하는.
왜 그래요? 시작부터.
아, 저게
얼굴보다 낫죠?
뜬금없이 아.
아니요, 얼굴도 아름다우시. 아니, 정말 너무 눈에 띄어서.
관리하신 거예요?
네?
관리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여배우예요.
아, 미안합니다.
운동하시는 거예요?
아,
탄력도 너무
네, 운동도 하고.
관리 하셨구나.
있으시고.
네.
네네.
것 같아요.
근데 자꾸 눈길을 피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자꾸 자꾸 제 쪽만 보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네.
설레이셔서.
아,
아니요, 그, 그래요, 그냥. <laughs>
예전에 술자리에서 한번 뵀었어요.
네네네.
아, 아까 그 말씀하신 짧고 강력한 만남이라는 게 이 얘기입니까?
예, 예, 예.
아,
혼자 짧고 강력한 <laughs> 기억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예.
아니에요?
제가 그 최민식 씨하고 술자리 하고 있는데, 최민식 씨가 여배우를 부르겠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아.
아, 그래서 이제 누가 올까 굉장히 궁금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문소리 씨가 오시더라고요.
네네.
그랬죠. <laughs>
예.
그런데 이제 그 문소리 씨 남편 되시는 분이 오시더라고요.
예.
저 유명한 감독님이시잖아요.
네네네.
근데 남편 오기 전에
네네.
예, 예.
자꾸
예.
그렇게 윙크를 날리시더라고요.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원래 술 버릇이세요?
예, 예, 예.
예.
네, 네.
예라고요?
아, 술버릇이에요.
예, 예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한 얘기에 동조해달라는 거예요. 아, 그렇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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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나, 이거.
짐작이 갑니다.
네.
네, 어떤 의미인지.
사람 제가, 아니, 아니요.
아니, 아, 너무 귀여우셨어요. 너무 큰 눈으로.
예.
이렇게 찡긋도 아니고 너무 빠르게 파파파파파파파 날리면 <laughs> 이렇게 연사 찍듯이 파파파파 날리면.
예, 예.
<laughs> 제발 좀 그만하세요. 왜 나왔어요? 아우, 창피해 죽겠네, 아주.
네, 그리고 방금 전에 김제동 씨가 털털한 친구 사이라고 하셨는데
네.
네, 네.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두 분이 약간 something 있으셨다고 들었는데.
아, 그래요?
뭐 제동이와 있었던 일은 something이라고 할 수도 없죠, 제 인생에. 그렇지만
혼자 something.
아니, 굉장히 기억에 남는 건 제가 집을 이사를
<laughs>
네네.
했어요. 집들이 선물로 뭐 사주고 싶다고. 아직도 집에 있어요.
어허.
어떤 거죠?
비데 사줘서. <laughs> 비데 사줘서. <laughs>
아니, 왜 하필 비대인가요?
아니, 비데를 사줬어요?
네? 왜냐하면은 그 평생 선물에 남는 걸로는 비데 이상이 없거든요. 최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특별한 질병이 없는 이상 사용하기 때문에 평생 기억하라.
남편이랑 잘 쓰고 있어요. <laughs>
이런. 우리 둘의 인연은 윙크와 비데.
근데 그, 왜 하필 여기서 이렇게 저희 녹화를 꼭 하자고 얘기를 했습니까?
이곳이 제가 결혼식을 한 장소예요.
오. 아, 여기서요?
네.
와. 왜 그냥 예식장에서 하시지, 왜 여기서?
이렇게 똑같은 예식장에서 썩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음, 네.
그래서 너무 저렴한 가격에 삼십만 원에 처음에.
네네. 아, 여기를요?
네, 일 층 갤러리만, 예. 나중에 조금 더 드렸어요. 이 층 레스토랑까지 사용하고 그랬으니까.
네네.
그래서
아, 저 남편 되시는 분이 이제 영화 감독이시잖아요.
네.
근데 감독과 여배우의 결혼. 아, 정말 오래전에 그 신상옥 최은희 부부 이후에 정말 드문 일이거든요. 없잖아요, 그러면.
외국에는 꽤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별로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왜 그럴까? 그러더니 어떤 친구가 돈을 많이 못 벌잖아요, 감독이. 그러더라고요. 정말 그 이유일까? <laughs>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얘기하기 창피한데 결혼 전에 정말 음, 그런 말 많이 하고 다녔어요.
뭐, 뭐.